너무 공부 아니야?
나이스.
소리 공격해요.
근데 저거 도와줘야지.
버려요, 버려, 버려.
저거 살 수 있게 도와줘야 돼.
시야가 가려져가지고 안 보였어.
나이스.
우리 근처에 있는지 없는지.
살렸어요? 일단 살렸어요.
죽일 수 있어?
오른쪽에 미아가 있는데 저거 제가 함부로 못 뛰거든요.
아, 세개 썼어, 미야. 아,
우리 루이스가 참 개복수처럼 안 해줬으면 좋겠네요.
아,
아, 죽었다.
저거 먹어야 돼!
달려라, 미야. 나이스.
복식은 철저히.
강주였나?
크라수스 강림.
와저님 나갔나?
공격이네.
반피? 반피야?
나 오길래 치는 거야.
오길래 치는 게 상대를 죽일 기세인데?
<laughs> 존나 무서운데? 좀 trooper 좀 위험한데.
아, 아파. 왼쪽에 루시 보였어요.
나이스.
아, 바닥만
있네요.
천상비 빠졌고. 가비.
아, 궁 없다, 나.
가운데 아까 그거 있었어. 헤이.
천상비 각재느라 성공을 안 썼는데 눈치 못 챘을 때 그냥 쓸 걸 그랬다. 아, 아니야, 저긴 아니야. 범인 피해 굶주렸다.
야, 양남아 호타루 잘한다?
응?
범인 피해 굶주렸다.
게
아, 씨, 부족해.
범인 피해 굶주렸다. 오른쪽에 원딜이 보였다. 오이씨.
아, 나 노티네, 아직.
아, 루시다.
오른쪽에 미아 한 번 올 것 같아.
린지 딜러인가? 린지 방이구나.
루시가 방이라고?
아, 루시안다.
응?
린. 잠깐만.
리는 원래 탱커야.
처음 설계부터 탱으로 나왔.
난 옛날에 할 때, 나 원딜 썼거든, 옛날에.
너, 옛날에 나도 보고 그랬어.
옛날에 할 때 린이면은 정말 오래전인데 <laughs> 공린이면은
얘 복귀 유저지, 너.
아니?
어, 1세대, 1세대.
1세대면은 공린 있었어요. 있었어. 제가이에 만씩 만 나오고 그랬으니까.
1세대? 아, 내가,
근데 지금도 국민 뽑는 씨발 개복치 새끼들이 있긴 한데.
난 태태 세대구나.
어,
저분 그럼 저랑 비슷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국어를 안 한 거구나. 국어 시간이 졸았구나.
뭐.
한림당이면 부침표라고 말하는 거는 <laughs> 일동자는 아예 안.
슈프 노팀.
먹어도 되긴 한데. 우리 타워 쪽에.
시야만 따이면 돼. 시야만 따이면 돼.
야? 내가 따볼까?
네, 조금 위험하긴 해요, 사실.
야, 왼쪽에 보고 있어.
골목이 워낙 세서 저쪽이.
제로 저왜 걸려, 왼쪽?
네, 제로이 반대쪽에 있으니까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겠다. 미아도 저기 있다. 먹어도 되겠다.
상대가 골목 싸움이 워낙 좋아가지고 골목 패왕만 다 있어요, 저기. 제레온이.
아,
그래도 우리 타워 있어서 괜찮아요.
제레온끼리 서로 마주치고 뒤돌아가는 거 봐.
존나 보니까 한 대 때리고.
예.
<laughs> 빼기 한 대 때리고.
<laughs>
한 대 때린 거에 반피가 나갔는데 지금.
<laughs>
아, 대가리. 좋아, 좋아.
한 대 때린 거에 지금 반피 나가는 걸 봤는데.
나도 봄, 저도 봄, 저도 봄. 내가 궁 쓸까 말까 했는데,
제레온 궁 쓸 거예요. 레퀴엠 됩니다, 저.
쓸라다가 많아.
방금 누구 잡은 거야, 나? 누구 잡은 거야? 아, 니 죽었구나.
린 뭔가 물렁해 보여서 잡았어요.
많이 물렁하던데?
물렁해요? 아직 2111이라서. 우리 팀 딜러들 지금 3장 나오지 않았어요, 다?
나 거기.
네, 저 3장 이모자.
아, 녹아요, 저거.
와, 아파.
탱커도 녹을 상황이. 이제 빼요.
네.
저렇게 카인 하나에 아무것도 못한다고. 하긴 브리스톨에서 중앙 타워 먹고 있으면 카인이 야, 멋있다?
카인이 지금 레퀴엠 안 맞을 위치에만 있으면은 압도적으로 우위 정하니까.
우와, 잠깐만.
어, 씨발. 와, 씨발. 야, 절대 안 돼.
와, 와, 와.
아, 살았다, 살았다.
다행이네. 카인이 그거 두 개만 하면 돼요.
저 립은 내가 먹는다.
레퀴엠 안 맞을 위치랑 테이 궁에만 안 맞으면 되는데 테이가 카인한테 궁 쓸 생각이 없고 레퀴엠한테는 거리를 안 주고 있고 지금.
야, 이거 공부다.
레퀴엠에 거리 주면 위험한데 안 주시네.
심각하죠?
이거 제레온이랑 같이 앞에 보고 있으면 되나? 루이스 저기, 아, 물릴 것 같은데?
루이스가 저 있으면 힘든데. 아.
루이스 물리겠다. 아, 피했다.
그래서 뺐어요. 그래서 뺐네. 좀 빠졌네. 쟤네 trooper 포기하고 밀려고 하거든요. 이쪽으로 덮칠 거예요, 저.
오, 도일이 방금 땅속에 있었어.
아이고, 뭉치기 실패.
인한테 시야 잡혔어요.
미안,
어,
이거.
여기 루시.
아파.
예, 시작.
끝났고, 제레온 죽었어요. 아직 안 죽었구나. 진짜.
아유, 씨.
<laughs> 어.
거들어.
카인 개쎄네, 진짜.
야, 니 제노 내가 뺏은 것 같다. 미안하다.
상관없어.
에라이. 아, 갈게, 갈게. 뺍시다. 시야만 거기다 따놓고.
예.
여기까지 따놨으니까. 아, 맞았네.
아이고.
수비 안 되는데.
미아도 가요.
저는 뭐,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서로 잘 될게요.
아니, 죽더라도 내가 죽어야지.
야.
왼쪽에 미아 있어 보이네.
아.
와, 저기 나 얼마나 잡고 싶을까, 지금. 개똥핑계.
<laughs>
와, 내 동생들이 나 대신 많이 해준다, 야.
알려.
테이가 아까 저쪽으로 빠졌으니까.
저 철거반이 건드린 것 같고.
먹어, 와서.
아, 안 맞았네.
둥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어,
내가 먹어?
빨리 먹어야 돼요.
먹어, 먹어.
어?
아, 진짜.
칼 먹. 미안.
야, 양남한테 너무 그러지 마.
난 충전식 공이잖아. 필요가 없어.
저거는 굳이 안 뛰어들어가도 되겠네. 아, 근데 너무 루시가 위치가 좋게 서 있었는데, 아, 아니야.
아, 저 딱 궁 쓰고 싶어요. 아,
<laughs>
제레온 할 때가 제일 고민돼요.
너무.
공부할 때. 찍어버리고 싶어서 그래.
당신의 예의를.
아, 저 박스만 부셔져 있으면 제레온 뛰어 들어왔어.
아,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네.
예전에 지난번에 자이님 4인팟인가 5인팟 만났을 때 개웃겼는데.
몰라요. 전 기억 안 나는데?
그때 언제지?
아, 나 대단.
어느 분 군대 휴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파티 쪽내고 따로 했는데 서로 만났던 거.
아,
아, 기억 안 난다.
아, 기억 안 나는 거야.
안 난다.
그때 제로해가지고 님 머리만 계속 찍었는데.
얼마나 빡 흉내가지고 짜증나시네.
루이스 물렸다. 깼다.
아, 저 개복치 새끼, 진짜.
아, 잠깐만, 저것도 위험한데? 3번도 위험해 사실. 빼죠. 3번 주고 2번 지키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이거야? 나 숨쉬기도 잘했는데?
상대가 무리하게 들어오면 모를까?
재밌구만.
우리가 먼저 먹을 수 있나 저거?
루이스야?
아, 못 먹었어. 테이가 먹었어. 테이가 바로 먹네.
예, 중앙타워.
중앙타워 지켜야 되는데.
야, 너 너무 위험해.
복식은 철저히.
그리고
당신의 예의를.
이제 애들 저격에 엔간해서 안 죽는다.
이거 한 거야.
뭐야, 미아는 어딨고, 다 어딨어?
미안해, 저쪽에 있었어.
빠졌네. 재료.
지금 위치는 확인. 이제 아마 다 여기 있네.
뭐 하나 사야겠다.
미아 한번 밀어내고 trooper 피 상황 몰라요. Trooper 맞죠?
좋았어요.
아, 이게 안 맞았다고?
아, 이런 이거 죽인 것 같아.
그거 내가 먹었나? 아, 형이
아니에요.
알겠어.
아이고.
힘냅시다.
나이스.
중앙 그냥 뚫죠.
먹으면 돼.
오히려.
이겼다. 우와, 이겼어.
쟤네 미아가 딴짓하다가 trooper를 늦게 먹어가지고. <laughs>
명예로운 전투였다.
카인 딜 많이 넣었네.